다시 개벽이라고 하는 저 제목이 아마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아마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현재 이 세계 돌아가고 이 세상 돌아가고 있는 것이 가만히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각자 위심의 결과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다른 나라에서 좀 뭐라고 그럴까요? 좀 이상한 나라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세계 온 나라에 있는 종교란 종교는 우리나라에 다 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종교전쟁이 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불가사의하다는 그 신앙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사실상 진짜 우리나라에 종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도 종교전쟁이 없다는 것도 참 이상한 나라라는 거죠. 근데 그 많은 종교 중에서도 우리 천도교의 역사가 아마 163년밖에 안 됐으니까는 아마 제일 짧을 거예요, 아마. 근데 각 집에서도 종교가 많다 보니까는 가정에서도 아버지, 엄마, 아들, 딸 뭐 이렇게 해서도 각각 다른 종교를 믿는 가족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도 이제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됐냐면 우리 누나는 저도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는 천도교가 없는 줄 알고, 우리 남한에는 없는 줄 알고 아버지가 그 천도교 찾아가라 그래갖고서 어디를 가라 그래서 왔는데 와보니까 천도교 없어졌으니까는 대전에서 정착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도교라는 것은 없는 줄 알고 있었는데 제가 4학년 때 노종복 선생님을 만나갖고서 어떻게 이제 알게 돼갖고서 천도교를 다니기 시작, 4학년 때. 그러니까 누나는 6학년 때고, 그리고 누나는 대전중학교 3학년 졸업하고 나서 공주에 가서 간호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그러니까는 누나는 이제 집에서 떨어져서 이제 살았죠. 근데 거기 가서 간호고등학교 3학년 있다가 또 이제 그 독일 간호사 파견할 적에 가가지고서 거기서 꽤 오래 있다가 철들어서 귀국을 하니까 집에 있는 생활을 못하는 동안에 이제 아마 예수교를 다녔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예수교에 완전히 푹 빠진 거지. 그래갖고서 나중에 이제 그 결혼할 때가 돼가지고서 이제 선을 봤는데 그 예수교 믿는 사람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상견례를 하는데 거기서 그 신랑 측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하고는 결혼을 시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 있는 사람들도 예수교를 믿어야지만이 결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우리는 신앙 예수교는 못하겠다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방법을 하냐 했더니 조건이 있는 거예요. 아무 교회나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정해주는 교회에 다니면서 나중에 그 교회 목사가 우리의 그 신앙심을 봐가지고서 이 정도면 결혼시켜도 된다고 하는 거를 받으면은 그때 결혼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도 어처구니없으니까는 그럼 나는 모르겠다. 나는 결혼 안 시키겠다. 딸 없어져서 <laughs> 나 결혼시키라고 그냥 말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누나가 이제 낙심을 한 거지. 그러니까 애비 말 안 듣는 자식은 내 자식이 아니다. 아버지는. 그러니까는 내가 이런 수모를 갖고 내가 결혼시켰느냐? 나 딸 없는 데 지금 말겠다. 하라고 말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누나도 이제 큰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몇 년 있다가 다시 또 손을 보자 그래가서 갔더니 그때 또 예수 믿는 사람을 또 한 거예요. 근데 그런 적을 안 내 그러니까는 그냥 가라. 그래서 이제 결혼을 시켰어요. 이제 그래 말았어. 그리고 나서도 아버지는 너 딸은 내가 버렸다고 그랬어요. 버렸다고. 그랬는데 누나도 이제 집에 오는 걸 굉장히 꺼려했었죠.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우리 집안에 이제 종교 때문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리고서 얼마 있다가 어머니가 환원을 하셨어요. 그때 이제 누나가 이제 왔다가 가고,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병이 있어가지고서 그때 옛날에 제가 이제 고생을 징글징글하게 했어요. 3년 동안. 그래서 나중에는 뼈하고 가죽만 남아가서 다 죽게 되니까는 뭐 병원이라는 병을 다 다녀서 나중에는 누나가 이제 귀국해가지고서 강남 성모병원에 거기서 이제 그 간호 수간호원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독일에서 같이 그 병원에 있던 아주 유명한 박사가 왔는데 그분이 그런 병을 한번 고쳐본다라면서 우리 이제 내 동생 얘기를 했더니 나 얘기를 했더니 대전에서 진료받았던 모든 거를 다 갖고 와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나가 그걸 갖고 오라 해서 대학병원서부터 뭐 그냥 한 3년 동안 다니던 병원내과를 다 줬는데 안 줘요. 그래서 서약서 다 쓰고서 이제 이만큼을 갖다가 줬어요. 그랬더니 며칠 있으니까는 나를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거기다 입원을 시켜놓고서는 이제 검사를 하는 거예요. 참 검사를 하는데 일주일 동안 검사를 쭉 하고서 나중에 결론을 딱 내리는데 하는 소리가 이거는 0.2%에 발생하는 환자인데 자율신경 마비라는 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병이 뭐가 아니까 사람이 잠자고 꿈꾸는 사이에도 소화가 되고 하는 것은 자율신경에서 하는 건데 그 신경이 죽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의학으로다가는 고칠 수가 없는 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아무리 있어봐도 안 되는 거고 그냥 죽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입원할 필요도 없고 내려가서 죽는 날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약을 한 달치를 이제 30일, 지금 이 체력으로다가, 이 몸무게, 이 체력으로다가 30일은 못 살을 것 같다는 거야, 자기 생각에. 그래도 3개월분 약을 져주면서 내려보냈어요, 저를. 그래서 앰뷸런스로 왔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사망선고 내려갖고 오니까는 어머니도 이제, 그러니까 어머니가 내가 죽기 전에 한번 화악산에 가서 뭐 수련 한번 해봐라. 그 몸으로 다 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는 화악산에 무슨 기념일이라고 해서 거기 단체로 가는데 거기 어머니가 거기 가갖고서 진짜 들것으로다가 사람들 해갖고서 그때 거기를 끌어올려다 놓고서는 기념식 끝나니까 다 내려가 버리고 강원도에 임도화 사모님, 그 사모님 하나하고 나하고 둘만 남았어요. 나머지. 문영수 원장님하고 그 원장님 문영수 원장님 했었어요. 남았는데 거기서 수련을 하러 병이 임해서 했더니 문영수 원장님이 그럼 같이 수련을 하자고. 거기서 수련을 하는데 세상에 뭐 약을 3개월 먹을 약을 가졌었잖아요. 여기 약 갖고 올 바에는 오지 말라고. 결국 할 수 없이 이제 다 해리고서는 이제 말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45일 만에 대강령을 모시고 영부받아 먹고서는 나서가고서 내려왔어요. 내려와가고 살면서 나오자마자 이제 용달차 그때 운전을 해가지고 2년 동안 살면서 교회는 내가 안 다녔어요, 그때까지도. 그래서 제가 수도원에는 자주 다녀도 교회는 안 다녔었어요. 그러다가 어머니 환원하시고 나니까 많은 교인들이 와가고서 우리 이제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그다음부터 제가 교구를 나가기 시작해, 대전교구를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때 이제 그 양덕재 교구장님이 저를 갖다가 이제 교화부장을 시켜서 3년 동안 있다가 이제 3년 끝날 임기 때 돼서 저를 갖다 이제 교구장이, 그때 교구장이 됐어요. 그때가 이제 2000년 3월 달에 제가 교구장이 됐어요. 대전교구 교구장이. 2000년 3월 달에 교구장이 돼가지고 3월 달에 교구장이 됐는데 5월 달에 가톨릭 신학대학교에서 나를 강사 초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누가 보냈냐 그랬더니 그때 이문길 교령님이 교령이었었는데 그분이 나를 추천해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내가 지금 그 몸이 안 좋아가지고서 나를 같이 다니는 여자분을 같이 다니는데 여자를 데려가면 안 될까요? 왜냐면 못 간다 소리는 가기 싫은 소리는 못하고, 제가 그때 한번 용달차 할 적에 거기 짐을 싣고 갔더니 여자는 못 들어오게 한다, 여자는 안 들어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용달차 하다가 나무 싣고 들어간 놈을 내가 혼자 거기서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내가 혼자 내가 묘목을 날르고 내가 온 놈이에요. 내가 지긋지긋하더라고, 그날 그 교회가, 그 신학대학교가. 근데 거기서 나를 초청한다 그러길래 내가 가고 싶은 생각도 없고 그래갖고서 이제 여자를 데리고 가면은 안 데리고 거라 해서 내가 장애가 있어서 여자분이 나를 데리고 다니는데 여자분 데려가면 될까요? 그랬더니 안 된대요. 아, 그럼 못 가겠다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전화가 또 왔어요.
교육상 학교에서 허락해 줄 테니까 모시고 와라 그랬다는 거예요. 하소 조금 더 없이 가게 됐더라고요. 근데 충분히 다 전화를 하고서 이제 이명이엘 그때 이제 교원님한테 얘기했죠. 그랬더니 그럼 내가 하나 보내줄게. 그러더니 이선영 교화차장을 보내주더라고. 근데 천안에 그때 이제 우리 교회차가 있으니까는 천안에 가서 태워가서 바로 그 밑에가 그 전이가 거기 바로 밑에가 거기 학교니까 갔어요. 가갖고서 들어갔더니 우리 학교 개교인의 여자 1호라는 거지. 그래서 기념 차량도 이렇게 했었는데 얼마 전에 어머니 기일날이라고 누나가 왔어요. 집에를. 가끔 몇 년에 한 번씩 한 번씩 오는데 누나가 왔어요. 와가지고서 어떻게 오냐 했더니 지금 예수교에서는 세상 말세가 다 돼가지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다 뒤집어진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가 봐요. 교회 사람들이 없으니까 거기도. 그러니까 교회 목사들이 하는 소리가 십일조를 내야 되는데 젊은 사람들은 하나도 나이 많이 먹은 사람들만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십일조를 내려니 돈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교회 사람들이 떨어지니까는 이제 세상 말세가 되는데 이때 살아남으려면 교회로 와야 된다. 근데 지금은 어느 때냐? 종자를 고른다. 이게 종자를. 그러니까 사람, 이게 종자를 고르려면은 그 쭉대를 날려보내는데 풍구에다가 종자를 집어넣고서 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쭉대기들은 다 날아가고 남는 사람만 종자 사람으로다가 이제 살아남는다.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냥 돈 내면서 오는 거지. 교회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전부 다. 그러니까 이제 말세다, 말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누나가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으니까는 마지막으로 자기도 이제 뭐 몇 년 안 남은 것 같으니까 올 시간도 없고 어머니 묘소나 다녀가겠다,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 이제 갔다가 왔어요. 갔다가 와가지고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왜 천도신을 안 했냐 그랬더니, 야, 사람이 하늘이라 그러는데 정림이 뚝 떨어져서 안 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럼 사람이 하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세상에 하늘, 어떻게 사람이 하늘이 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내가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누나. 최초의 사람을 누가 만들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들었지. 누나는 누가 만들었어? 가만있어. 아버지 엄마가 만들었잖아. 그러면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경전을 내가 딱 꺼내서 이제 249편을 딱 펴줬어요. 천지 부모를 갖다가 내가 딱 줘서 한번 읽어봐. 딱 줬어. 누나가 딱 보니까 자, 천지는 곧 부모요, 부모는 곧 천지니 천지 부모는 일체니라. 지금 그 내용이 맞는 것 같아, 틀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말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어? 가만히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경전 대신사님 편 경전을 내가 또 하나 이제 보여줬어요. 포독을 시작하니까는 선비들이 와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와서 이제 쭉 물어봐요. 이제 선비들이 물어봐. 그러니까 그때 물어볼 때 그 논하문에서 그 선비가 묻게 뭐냐면 서양에서 들어온 도, 그러니까 서양의 교와 우리 천도교와 다른 점이 뭡니까? 물어봤을 적에 대답하시기를 양학은 우리 도와 같은 듯 하나 다름이 있고 비는 것 같으나 실지가 없느니라. 그러나 운인즉 하나요 도인즉 같으나 이치인즉 아니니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선비가 대답하기, 천지가 대답하기 묻기를 어찌하여 그렇습니까? 물었더니 뭐라고 얘기했어요? 대신사님이. 우리 도는 무위와라 그 마음을 지키고 그 기운을 바르게 하고 한올림 성품을 거느리고 한올림의 가르침을 받으면 자연한 가운데 화해. 한올림의 가르침을 받으면 자연한 가운데 화해나는 것이요. 우리 도는 한올림의 가르침을 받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자, 서양에서 온 종교는 서양 사람은 말에 차례가 없고 글에 순서가 없으며 도무지 한올림을 위하는 단서가 없고 다만 제 몸만을 위하여 빌따름이니라. 몸에는 기와지신이 없고 학에는 한올림의 가르침이 없으니 형식은 있으나 자취가 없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주문이 없는지라. 도는 허무한 데 가깝고 학은 한올림을 위하는 것이 아니니 어찌 다름이 없다고 말하겠는가? 자, 지금 이 대신사님이 한 말씀에 대해서 틀린 말 있으면 누나가 한번 나한테 얘기를 해줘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누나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상 더 얘기를 할 게 없지 않냐? 더 이상 얘기를 할 게 없지 않냐? 내가 누나가 그 독일에서 데리고 온 그 의사 있다고 그래가지고 누나한테 내가 일주일 동안 내가 있을 적에 누나 거기서 가만히 엎드려서 나 우는 거 봤잖아. 나는 죽은 사람이었었지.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이제 자 누나는 아버지가 내쳤으니까 넌 없다고 쳐서 엄마도 누나 싫다고 그러고 아버지가 우리 집에는 누나도 없어 버렸는데 나까지 죽게 되면 엄마도 너 죽으면 나도 죽는다 그러더라고. 어머니가 너 죽으면 나도 같이 죽는다는 거다. 그리고 어머니 죽기 전에 내 소원 들어달라. 수도원 한번 갔다 와라. 화성 수도원 한번 갔다 와라. 그래서 나 데려다 줘. 그랬더니 기념일날 거기 화학사 저 버스 올라가는데 거기 태워갖고 가고서 거기 사람들이 들것으로 해겨서 올려놓고 갔어. 끝나고 싹 내려간 다음에 문영수 원장님하고 나하고 임도화 사모님 셋만 남았었는데 거기서 주문을 해오는데 제가 거기서 덕을 물어봤어요. 왜? 자, 오늘이 도덕가나 도덕가? 대신사님은 덕을 펴라. 포덕문. 덕을 펴라, 덕을 펴라. 덕을 피라고 막 가르쳤지? 도와 덕이 무엇인지는 대답 여기서 해놓질 않았어요. 돌아가실 때까지도. 마음을 닦아야 덕을 알고 덕을 밝히는 게 도다. 덕에 있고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다. 믿음에 있고 공부에 있는 것이 아니다. 가까운 데 있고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정성에 있고 구하는 게 아니다. 마지막으로 그 말씀하시고서는 도와 덕에 대한 해석을 안 하시고 대신사님도 환원하셨어요. 그냥 숙제를 내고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 덕을 펴라, 덕을 펴라. 포덕을 해야 된다고 하신 대신사님이 덕에 대한 것은 말씀 안 밝혀주시고서 그냥 환원하셔버렸으니까 덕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포덕이 안 되느냐? 덕이 뭔지 모르니까 포덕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천도교가. 덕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덕을 모르니까 포덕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우리 천도교가. 그러면 결국에는, 자, 내가 가갖고서 문현수 원장님한테 덕이 뭡니까? 아니, 그걸 여기서 물어보면 어떡하냐. 교회에서 물어봐야지. 가르치는 교회에서 물어봐야지. 닦는 데 와가지고 가르쳐주면 어떡하냐. 가르쳐주면 지식이 되는 거고, 깨달아서 내가 알게 되면 그거는 지혜가 된다는 거예요, 지혜. 근데 지식을 지혜로, 지혜를 지식으로 바꾸라는 거잖아, 나더러? 뭐, 안 해준다 이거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랬어, 우리 해관사님이. 보였는데 보이지 않고 들렸는데 들리지 않는 경지에 이르러야 도를 이루었다 할 것이니까, 보였는데 보이지 않고 들렸는데 들리지 않는 경지를 체험하고 나서 물어보라 이거요. 그때 가서. 그럼 내가 가르쳐주겠다 이거요. 할 말이 없더라고요. 와가서 주문만 외우는 거예요. 주문만 죽도록 외우는 거예요. 며칠 동안 주문만 외우는 거예요. 약도 다 버렸는데 막 그냥 정신아도 계속 외우는데 어느 날 진짜 눈에 뭐가 보이고 들리더라고요. 진짜. 그 체험을 하는데 그냥 온통 울고 한 닷새 동안에 그냥 혼자 그냥 울고 불고 찍고, 거기서 내 눈에 보여준 모든 것이 다 지나온 과거 다 보여주고 내가 죽어도 싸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원장님한테 가서, 원장님, 이제 내가 보이는 거 들리는 거 다 해봤으니까 이제 덕에 대한 걸 말씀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지금 바깥에 그때가 이제 11월 달이 좀 젊었으니까 지금 바깥에 날씨 흐려서 비가 올지 눈이 올지 모르는데 지금 나무 잣나무 다 쳐놓은 거 비 맞으면 뗄 못한다. 그러니 경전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고 있어라. 그럼 내가 갔다 와서 내가 얘기를 해주겠다 이랬어요. 그래서 알겠다 그러고서는 거기서 추워서 바깥에 나가서 못 이기니까는 그냥 이부자리를 하고서는 그 바깥에 나와가지고 거기 그 복도에서 경전을 처음부터 읽으라 했으니까 이제 읽고 있는 거야 내가 이제.
읽고 있는데 세상에 경전을 보니까 지금까지 보던 경전이 아니에요. 그거를 맨날 보던 경전인데 경전을 다 들여다보니까 진짜 입에서 단맛이 날 정도로 세상에 경전 이런 경전. 그걸 쫙 읽어보는데 보니까 덕은 무엇이라는 것이 나와 있더라고요. 아니 내가 이걸 왜 몰랐지? 딱 해서. 그래갖고 이제 저녁 때 왔는데 밥을 먹는데 다 끝나고 나니까 오늘 어떻게 나한테 물어보려고 했던 것이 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경전을 읽어보니까 여기 다 나와 있던 건데 내가 몰랐네요. 네, 웃으면서 내가 그 경지에 들어갔기 때문에 경전에서 그게 보였다는 거예요. 에이, 그래요? 라고 말았어요. 그리고 나서 나는 것은 장난인 줄 알았어요. 그분이 원장님이 장난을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요 몇 달 전에 우리 카톡방에 130명 들어와 있는 그 카톡방에 누가 덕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답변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야, 이거 왜 답변해주는 사람이 없나? 그래서 아니 내가 그래서 거기다가 카톡에다가 아니 경전도 안 봐요. 지금까지 경전에 나와 있는 덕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랬는데도 아무도 답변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야, 진짜 이게 보였는데 보이자고 들렸는데 들리지 않는 경지에 이런 사람이래야만이 이게 보인다고 한 말이 그게 거짓말이 아니구나 내가 느낀 거예요. 그때부터. 이걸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왜? 원장님처럼. 가르쳐주게 되면 지식이 되는 거니, 지식이 되는 거니까. 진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가르쳐주면. 지식. 그냥 가르쳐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깨달아야지. 내가 그래서 누나가 왔을 적에 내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내가 그 얘기를. 그리고 나서 교회를 나가기 시작해서 양대자 교구장님이 교구장 끝나고 나서 내가 그때가 2000년도예요. 교구장 되고 나서 바로 가톨릭 신학대학교에서 나를 초청을 했어. 여자 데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선영 여자 데리고 갔다 사진 찍었다. 내가 그렇게 했더니 누나가 그 얘기를 해주니까 누나가 거짓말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단지 사진 보여줬어. 그랬더니 난지 아닌지 확실히 모르겠다 그랬더니 내가 확대해준 큰 사진을 또 보여줬어. 너 같은 돋보기가 떠졌어. 딱 보더니 나 맞아? 그러니까 확실하다 야. 그때서야 누나가 너는 거기에 그러면 2000년도에 그럼 거기를 갔었다는 얘기냐? 거기 가 얘기하는데 거기서 뭐 똥 밟는 소리 짓거리고 뭐 여자를 왜 데리고 가냐고 물어봐. 그래서 내가 가가지고 거기 들어가자마자요.
그날 교육하는 그 과제를 딱 줘. 그럼 미리 줘갖고서 내가 공부를 하고 갔어야지. 거기서 주는 뜻이야. 그래서 딱 가서 있으니까 강의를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 저기 지금 같이 오신 우리 저분 이선영 저 교회 차장님부터 얘기를 하라고 하고. 나는 그거를 이제 처음부터 쭉 읽어봤어. 읽어보니까 별 얘기를 다 써놨는데 근데 장난도 아니고 내가 보고서 참 한심하다 생각하고서 이제 말았어요. 그러더니 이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단상에 올라가서 하는 소리가 여기 오늘 여기에 들어와 보니까 우리 여기 이선영 교회 차장 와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막 그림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여자분이 들어오니까 좋지요. 그러니까 그 좋다 그러는 거예요. 여자가 왜 좋을까요? 여자가 왜 좋겠어요? 주인이에요, 주인. 우리 경전에 여자는 한 집안의 주인이라는 주인. 근데 여기서 나를 남아 초청이기 때문에 내가 머슴이 여기 와서 뭐합니까? 머슴이 여기 와서. 머슴. 그래서 나는 주인을 데리고 오야 되니까 내가 올 수가 있어. 내가 여자 데리고 온다 그랬던 거다. 우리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먼저 시킨 거고. 여자는 한 집에 주인인데 왜 주인을 안 부르고 왜 머슴만 부르냐 이거요. 그래서 오라 그랬는데 나는 여기에 사람이 뭐 죽는 줄 알았더니 죽지도 않고 그래요. 여기 왜 여자 들어오면 안 됩니까? 물어봤더니 지들도 모른대요. <laughs> 제가 그래서 <laughs> 참 진짜 웃깁니다. 내가 그러고 말았어요. 내가. 그리고 나서 거기에 써놓은 거를 보니까는 뭐 예수교, 불교, 뭐 온갖 종교를 다 잡탕해서 천도교에 대한 비평을 해놨는데 교회에 뭐라 그럴까, 뭐 짬뽕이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 뭐 교회에 뭐 종합백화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지금 우리가 사회에 나가보면은 뭐 무슨 학원, 무슨 학원, 뭐 음악학원, 수학학원, 영어학원, 뭐 컴퓨터학원, 학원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학원에서 배우는 것을 학교에 가면은 다 배워. 그러면 학교는 학원의 짬뽕입니까? 학교는 학원의 본원이잖아요. 그러면 온갖 종교를 다 배워도 우리 천도교가 그러면 교회 짬뽕입니까? 우리 천도교는 유불선의 본원이라고 우리 경전에 우리 스승님께서 써놨어요. 우리 천도교는 유불선의 본원이에요. 본원. 본원을 갖다가 짬뽕이라 그러면 되겠느냐? 응? 이런 교회가 앞으로 잘 될 것 같아요? 내가 이거 교회가 없어지기 전에 내가 여기 왔다 가는 것도 다 영광입니다. 곧 없어질 거예요. 내가 그랬어요. 내가 그 자리에서 내가. 응? 내가 그 얘기를 누나한테 해주면서 내가 이거를 얘기를 해주니까 누나도 뻥 쪄갖고서 그걸 다 보고서 거기다 사진 찍어 다 보여주니까는 자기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누나는 지금 세상 다 말세가 됐다고 하니까 지금 여기 온 거지? 아니요. 다시 개벽이요. 다시 개벽. 우리 천도교는. 선천은 물질 개벽이요. 후천은 인심 개벽이요. 지금 사람 마음이 하느님 마음이요? 짐승만도 못한 마음이지? 후천에게서는 인심 개벽. 이 사람의 마음을 하느님 마음으로 돌리는 다시 개벽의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사는 거고, 누나는 그때까지 절망 속에서 사는 거예요. 앞으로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3년이 될지 다시 개벽이 언제인지 모르지만은 누나는 망하는 단계로 지금 말세를 얘기하는 거고, 나는 희망이 있는 다시 개벽의 새 세상을 만들 거로 생각한다면 누나가 사는 기간이나 내가 사는 기간이나 같은 기간을 사는 동안 나는 희망을 가지고 살고 누나는 절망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사는 거예요? 같이 사는 거예요? 사는 값어치가 틀리잖아. 누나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누나 잘 왔어요. 오늘 여기 와서. 나 그동안 내가 누나한테 종교 얘기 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오늘 얘기를 하니까 후련하네. 아무튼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살면서 이제 다시 개벽이라고 그러게 되면은 다 죽는 거라고 했지만은 누나도 그때까지 살아남아서 우리 대신사님이 다시 나타나갖고서 우리에게 천황시, 후천 천황시로서 나타날 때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내가 그러고 말았습니다. 우리 천도교는 이 세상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개벽이에요. 다시 개벽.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